뇌를 단련시키는 놀라운 문제들 169. 네 가지 도전으로 뇌력을 키워보세요. 1. 언어 문제. 문제 바람, 햇살, 나무를 사용하여 봄날의 숲을 묘사하는 한 줄 시를 만드세요. 당신이 생각한 답은 무엇인가요? 답: 봄날 숲에서 바람이 나무 사이로 흘러가며 햇살이 따뜻하게 내려앉는다. 해설: 이 시는 봄날 숲에서 바람과 햇살이 만들어내는 따뜻하고 평화로운 분위기를 감성적으로 묘사합니다. 2. 기억력 문제. 문제 다음 순서의 세계 도시를 기억하세요. 뉴욕, 런던, 도쿄, 시드니, 파리. 5분 후 이 도시들을 처음 보여준 순서대로 나열하세요. 당신이 생각한 답은 무엇인가요? 답: 뉴욕, 런던, 도쿄, 시드니, 파리. 해설: 이 문제는 여러 세계 도시의 이름을 순서대로 기억하고 시간이 지난 후 이를 정확하게 회상하는 능력을 테스트합니다. 3. 논리적 문제. 문제 4개의 숫자 3, 7, 10, 15를 사용하여 443를 만드세요. 각 숫자는 한 번씩만 사용할 수 있습니다. 당신이 생각한 답은 무엇인가요? 답: 15 곱하기 10 곱하기 3 빼기 7은 443. 해설: 이 문제는 주어진 숫자들과 수학 연산을 조합하여 목표값인 443을 만듭니다. 4. 추론 문제. 문제 4명의 동료가 각자 다른 색의 배경을 가진 명함을 사용합니다. 검정, 흰색, 회색, 파랑. 해리는 파랑 배경의 명함을 사용하지 않으며 승호는 검정 배경의 명함을 사용합니다. 수민이 흰색 배경의 명함을 사용한다면 해리는 어떤 색의 명함을 사용할까요? 당신이 생각한 답은 무엇인가요? 답: 회색. 해설: 승호가 검정을, 수민이 흰색을 사용하고 해리가 파랑을 사용하지 않는다는 정보를 바탕으로 해리는 회색 배경의 명함을 사용할 것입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큰 힘이 됩니다. 시청 감사합니다. 다음 영상도 기대해주세요.